자, 이제 마지막 추정검증 들어가는데 이 추정검증의 목표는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표본평균. 기본적으로 표본평균은 표본평균에 관련된 이야기는 바로 모집단에서, 모집단에서 표본 집단으로 가는 내용을 이해하고 있는가, 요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 이 과정을 질문하겠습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모집단을 줄 테니까 이것으로 가지고 표본 집단의 분포도를 알아와라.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포인트는 첫 번째 무엇입니까? 바로 이산 확률 분포가 되는 거야. 이산 확률 분포. 그러면 이산 확률 분포에서 낼 수 있는 테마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표본 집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모집단. 모집단의 내용에서 평균은 뭐야? 그러면 M. 그 다음에 분산은 뭐야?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시그마 제곱. 표준편차는 뭐지? 하면 시그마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임의 추출 크기 n 이게 되는 거죠. 임의 추출 크기 n. 자, 이 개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라고 하는 건데 임의 추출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다? 복원 추출이야 라는 뜻이에요. 복원 추출. 한번 뽑았던 거 확인했어? 다시 집어넣어. 이게 되는 거죠. 그때 여기서 표본 집단에서 바로 모집단에서 이제 표본 집단으로 가는 내용을 정리해 봐라. 이게 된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엑스바는 뭐지? 이게 된 거야. 그럼 표본 평균을 만들었습니까? 예. 그것들의 표본 평균들의 평균이 뭐죠? 라고 하면 이거 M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표본 평균의 분산은 뭐야? 라고 한다면 모집단의 분산을 그대로 써주시고 그것을 표본의 크기로 나눠주세요. 이런 뜻이 되는 거고, 마지막 시그마 x바라고 한다면 이것은 바로 루트 n분의 시그마구나. 이게 되는 거죠. 루트 n분의 시그마. 그러니까 요 과정의 내용을 인식하고 있니? 라고 묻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은 마지막 과정이니까 하나 예문을 보여주는데, 예를 들어서 x가 현재 px 만들어주는데 짧게 한번 해보죠. 기본적으로 일이라는 게 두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가 하나가 있어요. 주머니 안에 일이라는 공이 두 개가 있고 이가 하나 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러면 일이라는 것은 전체 확률이 삼분의 이고 얘가 삼분의 일일 거야. 토탈 확률은 일, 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걸 가지고 내가 만약에 모집단의 평균을 구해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 되니까 일 곱하기 삼분의 이, 요거 요거 곱하시면 이 곱하기 삼분의 일. 토탈 해주면 삼분의 사가 나오겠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현재 여기서 우리가 이런 과정을 알았잖아. 그럼 여기서 질문하고 싶은 것은 너 이 표본평균의 분포도를 이해하니? 라고 묻고 싶은 겁니다. 요거 만들 수 있겠어? 라고 물어봤단 말이야. 그럼 이런 과정들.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브이엑스바까지 한번 써볼게요. 브이엑스까지 정리하시면 일의 제곱에 삼분의 이, 이의 제곱에 삼분의 일에서 실제 평균인 삼분의 사의 제곱을 빼겠는가? 뺄 수 있는가? 묻는데 현재 정리하면 삼분의 이고 삼분의 사니까 합쳐주면 삼분의 육이니까 이 나오겠죠? 이 마이너스 구분의 십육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값은 구분의 십팔이니까 이다. 이게 설명이 되겠죠. 요게 기본적인 모집단의 분포도예요. 그러면 현재 이 엑스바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봐. 이 뜻이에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임의 추출 크기가 얼마짜리냐면 이짜리로 한번 뽑아볼게. 시험 문제는 여기서 뽑아내는 이 과정을 이해하느냐 묻는 거야. 그러면 크, 내가 크기가 두 번이라는 건 뽑는 횟수가 두 번이니까 내가 만약에 처음 뽑은 공이 얼마야? 그럼 일이야. 근데 확인했어? 다시 집어넣어. 또 꺼내다 보면 뭐가 나와? 일, 일이 나올 수도 있지. 아니야. 일, 이가 나올 수도 있을걸? 이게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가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쵸? 경우에서 전부 다 잡으면. 그러면 이것들이 다 표본 집단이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 표본 평균은 얼마죠? 라고 하면 요것은 기본적으로 얼마다? 아, 일 더하기 일이면 이니까 이분의 이는 일이지. 그죠? 현재 이 엑스바 투는 얼마야? 그러면 이건 이분의 삼. 엑스바 쓰리는 얼마야? 그러면 이분의 삼. 그러면 엑스바 포는 얼마야? 하면은 여기는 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건 이 표를 만들 수 있어? 요거 내용 알아? 라고 묻고 싶은 거야. 그러면 여기다가 써줄 수 있는 값은 일과 그 다음에 이분의 삼하고 마지막 이하고 토탈 확률 얼마다? 일이다. 이게 되는 거야. 이때 중요한 건 어? 그럼 네 개 중에서 여기 하나니까 사분의 일, 사분의 이, 사분의 일 이렇게 쓰시면 안 된다라는 걸 설명해 주는 거야. 바로 수능 문제는 그걸 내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라고 묻는 거죠. 그러면 현재 여기서 첫 번째에 해당하는 이 값, 요것이 나올 때 첫 번째가 일 나올 확률이 얼마예요? 바로 삼분의 이야. 아, 여기 삼분의 이. 두 번째도 얼마? 삼분의 이. 오케이. 그럼 여기는 얼마다? 바로 구분의 사. 이 내용을 아는가를 묻고 싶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나옵니까? 여기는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여기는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값하고 요 값하고 합쳐야겠죠. 둘 다 똑같이 표본 평균이 이분의 삼이니까 그러면 구분의 이, 구분의 이니까 여기가 바로 구분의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내용을 정리하는 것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니까 요게 바로 구분의 일이다 라고 설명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현재 요 표를 만들 수 있는가? 그래서 요 내용이 바로 수능에 나온 겁니다. 절대 잊지 말고 공부하십시오. 그래서 한번 보여주는 것은 그러면 엑스바의 평균이 얼마냐라고 물어본다면 끼리끼리 곱하겠죠? 그럼 얼마 나온다? 처음엔 구분의 사. 얘랑 얘랑 곱하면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삼 곱하기 구분의 사. 이 곱하기 구분의 일. 아, 요거 정리하면 통분을 맞춰주기 위해서 구분의 여기는 사, 여기는 육, 여기는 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야? 그러면 구분의 십이가 되겠죠. 아, 구분의 십이구나. 그럼 약분하면 얼마 나온다? 삼분의 사. 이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모집단의 평균과 똑같아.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다 알겠지만 여기 과정은 나머지 여러분들이 해봤을 테니까 한 번씩 보여드리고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건 이 과정을 꼭 기억해 달라. 그것이 이번 나왔던 구월달 모평에서의 문제가 되겠어요. 근데 이 내용을 이제 학생들이 정확하게 숙지하고 이거를 외우는 게 아니고 이걸 외운 게 아니고 숙지하고 외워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이해는 못하는데 글씨만 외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출제자는 이 개념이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학생들이 아는지를 궁금해한다. 요걸 시험에 낼 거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맹목적으로 그냥 암기는 안 된다 생각하시고 요 내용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연속 확률 분포야. 연속 확률 분포가 나온다면 똑같습니다. 여기는 아예 점수 퍼주려고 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현재 상대방은 모집단 정규분포를 줍니다. 모집단 정규분포. 그래서 상대방이 나한테 m, 시그마 제곱 확률 변수는 x 이렇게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임의 추출 크기 n이 붙습니다. 임의 추출 크기 n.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을 모집단을 뭐로 바꿔라? 표본 집단의, 표본 집단의 정규분포로 바꿔줘. 표본 집단 정규분포. 표본 집단 정규분포로 바꿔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방금 전에 했던 뭐 현재 이상분포 똑같죠? 표본 집단의 평 정규분포는 평균값은 어때요? 똑같다.
분산은 어땠어요? n은 나눴죠? 그럼 표준편차 어때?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되는 거죠. 확률 변수 이제 x바, 뭐뭐의 평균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이걸 가지고 우리는 마지막으로 뭐 하자? 현재 표준 정규분포로 바꿔줘. 이게 되는 거예요. 표준 정규 분포로 바꿔서 문제를 풀어줘. 이게 되는 거죠. 그럼 나중에 n은 영 콤마 일의 제곱, 확률 변수는 z. 이것은 바로 루트 n분의 시그마. 그 다음에 x바 마이너스 m. 이 과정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 그래서 앞에서 공부했던 정규분포와 똑같은 트렌드로 푸시면 돼요. 다만 정규분포도 냈는데 현재 여기 있는 표본평균 정규분포를 똑같이 내버리면 안 되니까 둘 중에 하나만 출제가 가능해. 하지만 풀이 과정은 똑같을 거고 문제의 지문을 본다면 이렇게 표를 줍니다. 그리고 앞에서 배경을 깔죠. 여기서 상대방이 나한테 배경을 깔아주는데 그 배경이 방금 전에 설명했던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n, m, 시그마의 제곱에 대한 모집단의 정규분포를 줄 거야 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그러면 이게 모집단의 정규분포잖아. 그때 여기서 한 줄 더 써주는 거야. 여기서부터 뭐가 나온다? 임의 추출 크기 n 이게 되는 거죠. 임의 추출 크기 n. 자, 참고로 앞에서 살짝 언급을 안 했지만 여러분들 아실 것 같아서 넘어갔죠? 복원 추출이기 때문에 뽑는 횟수는 최소 몇 회? 이 회 이상이 돼야 한다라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 그리고 상대방이 주는 것은 뭐뭐뭐일 때 무엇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건문, 여기는 조건문, 여기는 바로 구하는 값. 자, 이렇게 출제가 되는 겁니다. 요 한 줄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표본 집단에 관련된 정규분포인지 모집단의 정규분포인지를 구분해 줄 수 있다. 아셨죠? 그래서 현재 요 내용을 정확하게 인식해 주시고 혹시라도 빼먹으신 분들 있을까 봐 현재 n의 값은 이보다 작거나 크다 한 번 더 추가해 줄 테니까 요거 다시 한번 재확인해 주면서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추정검증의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바로 신뢰도, 신뢰 구간에 대한 정리만 마무리 짓도록 해보죠. 자, 칠판 한번 싹 지워주고요. 자, 요 내용들 다 숙지하고 계시죠? 그래서 요것만 기억하시면 여기 마지막 과정은 특별하게 어렵게 낼, 어렵게 낼 수 있는 소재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를 싹 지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신뢰도 신뢰 구간인데 세 번째가 신뢰도 신뢰 구간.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뭐가 나온다? 기본적으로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 그 다음에 구십구 퍼센트 신뢰도가 나옵니다. 현재 요것은 뭘 의미하냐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small z, small z가 p가 영부터 large Z가 small z인데 요 값들을 설명하는 거예요, 여기를. 그러면 여기서 쭉 보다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올 거냐? 일 점 구육. 이거는 외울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께 줄 거니까. 바로 영 점 사구오공이다. 이런 설명이 될 거고, 여기서 이 점 오팔. 그러면 여기는 영 점 사구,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사구, 아, 오영 이렇게 나오겠죠. 아, 여기는 사, 구십오니까 이사팔, 아, 사칠오공이고요. 여기가 영 점 사칠오공, 여기는 사, 영 점 사구오영 이렇게 나오죠. 이것의 두 배는 얼마입니까? 영 점 구오. 여기는 얼마입니까? 영 점 구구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 하나만 정리해드려도 될 텐데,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라는 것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내가 이 확률값이 뭐다? 구십오 퍼센트가 돼야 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현재 여기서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일 점 구육에서 일 점 구육 사이에 있다면 여기가 바로 얼마다? 구십오 퍼센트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죠. 그 중에서 첫 번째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 그 얘기는 Z라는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 점 구육하고 일 점 구육 사이에 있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원상복귀를 해주면 얘가 뭐야 하면 루트 n분의 시그마 x바 마이너스 m, 여기는 일 점 구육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내가 지금 구하려는 건 뭐냐면 구하는 값이 뭐야 하면은 바로 모집단의 평균이에요. 구하는 값은 뭐다? 모평균이다. 구하는 값이 뭐다? 바로 모평균 m이다 라는 걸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걸 제어하고 싹 다 넘겨주세요. 그러면 현재 여기서 루트 n분의 시그마 넘기니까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여기는 x바 마이너스 m, 여기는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 기본적으로 착각하는 학생들이 m을 넘기시는데 아니에요. 내가 구하는 건 m 값이기 때문에 m을 가운데 두라는 얘기야. 그러면 마음 편하게 양쪽에다 마이너스를 곱해봅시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얘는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여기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루트 n분의 시그마니까 좌우가 대칭되겠죠. 다만 현재 가운데 있는 요 값만 마이너스 x 플러스 m이 되는 거야. 꼭 기억하세요. 나는 전체 양변에다가 전부 다 모든 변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한 겁니다. 그래서 정리되는 값이 뭐야 하면은 m이라는 것은 결국 마지막으로 xbar, 마이너스 xbar 넘겨주면 xbar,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여기는 xbar 플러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신뢰 구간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신뢰 구간, 현재 여기서 첫 번째 알 수 있는 게 신뢰 구간이 뭐야? 라고 한다면 지금 설명했던 xbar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m, 그 다음에 xbar 플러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원리만 기억하시면 문제를 되게 쉽게 풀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것은 문제를 볼 때 어느 부분이 필요해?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 현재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구하는 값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 포인트는 뭐야? 딱 세 가지만 아시면 돼요. 첫 번째는 표본 평균값 가져오시고요. 두 번째는 표준 편차 구해오시고요. 그 다음에 크기 n값만 알면 돼. 그래서 문제를 볼 때 요 세 가지를 내가 체크해야겠구나 라는 것을 꼭 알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뢰도 신뢰 구간 나오면 xbar, 시그마, 크기 n, 표준편차, 크기 n, 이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상황에 따라서는 x바도 필요하구나 라고 생각하시고요. 마지막 신뢰 구간의 길이, 신뢰 구간의 길이 라고 물어보면 결국 이것의 길이가 얼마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 있는 큰 값에 작은 값 빼버리면 여기 이 곱하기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뢰도 신뢰 구간인데 중요한 포인트가 뭐지? 라고 하면 바로 표준 편차 그리고 크기 n이 반드시 필요하구나. 요것만 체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신뢰도 신뢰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뭐야? 표준 편차. 그리고 크기 n을 반드시 알자. 이것만 알면 모든 수학 문제 다 풀 수 있다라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